왜 상제님 진리를 믿어야 되냐? 이 여름과 가을이 바뀔 때는 모든 생명이 멸절하지만 모든 생명이 뿌리자리로 돌아가야지만이 인류가, 인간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원시반본의 정신, 인간의 최상의 가치거든요. 이 법칙을 엄청나게 강조를 많이 해요. 단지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, 믿음은 산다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대자연의 법칙처럼 뿌리자리로 돌아가지만이 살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원시반본의 사례로 보면 낙엽기공이다. 낙엽이 지면서 뿌리로 돌아간다는 거죠. 그 음수사원이다. 한 잔의 물을 마셔도 근본을 생각한다. 여우도 죽을 때는 뭐냐? 수구초심이라 그러죠. 머리를 굴을 향해서 이렇게 머리를 둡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해년마다 명절 때가 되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잖아요. 그 회귀 본능이라 그래요. 연어도 다시 회귀를 하잖아요. 그래서 그 먼저 생명의 원시반본은 뭐냐? 첫 번째는 가족들이 있습니다. 우리 모든 성씨별로 가족들이 있는데요. 나로부터 시작해서 부모, 조부모, 증조부모, 그 뿌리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. 그게 원시반본이거든요. 그래서 그 선영신을 박대한다는, 만약에 그걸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렵다는 그 상제의 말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뿌리를 박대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 이제 환부욕주하지 말라는, 어, 환인하는 당군을 잘 모셔야 된다는 그런 상제의 말씀이 있습니다.